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아멘. 잠언 십구 장 십오 절, 깊이 잠들게 하는 게으름을 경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게으름과 싸우며 부지런히 열매 맺기 위해 일하는 자입니다. 게으른 삶이 우리의 인생을 무가치하고 빈곤하게 만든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기 때문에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게으름은 사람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고 게으른 사람은 굶주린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게으름이 가져오는 깊은 잠, 그리고 그 결과 찾아올 배고픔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이것은 게으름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를 잘 보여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게으름은 사람을 깊이 잠들게 한다고 말합니다. 깊이 잠, 잠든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깊이 잠든 사람은 생산적이고 보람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든 이웃을 위해서든 하나님을 위해서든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는 그저 편안함만을 추구하다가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결국 게으름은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무가치한 삶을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에게 인생이 여러 번 주어져 있다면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쉬면서 보내는 것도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단 한 번의 짧은 인생밖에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귀한 인생을 잠이나 자면서 낭비한다니 이게 얼마나 아까운 일입니까? 또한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기도 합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혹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우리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우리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쉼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깨어날 때요, 일할 때이죠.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일해야 할 때 잠이나 자고 있으면 주인이 오셨을 때에 큰 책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 분명하죠. 이어서 본문은 게으른 사람은 굶주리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연한 말입니다. 수고하여 일하지 않으니 수고의 열매로 배를 채울 수도 없는 거죠. 어떤 이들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 하지 않았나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죠. 그러나 이것은 게으른 자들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자리에 누워서 빈둥거려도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보내주시고 먹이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착각이에요. 성경은 일하지 않은 자는 먹지도 말라고 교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수고하여 일하고 그 분복을 누리며 살도록 정하셨어요. 그러니 수고하지 않고 빈둥거리는 자에게 굶주림이 찾아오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하루 종일 부지런히 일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주님은 안식일에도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다가 대적들에게 비방을 받으셨어요. 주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에 대해서 책망하는 주인에 대해서 교훈하셨고 열매 맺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게으름을 부리는 핑곗거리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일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경작하고 다스리라는 명령을 주셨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보람을 느끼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의 순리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이를 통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창조성을 발휘하고 가치를 창출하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열매로 만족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겁니다. 만약 게으름을 부리며 잠이나 자고 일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있는 것일 뿐 아니라 한 번밖에 없는 자신의 인생을 무가치한 인생이 되도록, 빈곤한 인생이 되도록 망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일하지 않을 때 찾아오는 굶주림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굶주림으로 인해 사람이 무의미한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굶주림이 사람을 나태에서 벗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징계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나태함으로 인한 고통을 느끼고 있다면 사람은 그 굶주림을 통해서 자신의 나태함을 직시하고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게으름을 떨쳐버리고 깨어 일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짧음을 알고 세월을 아끼며 살아야 하는 거죠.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부지런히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합시다. 장차 맺혀질 열매를 기대하며 눈물로 씨앗을 뿌립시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부요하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게으름을 경계합시다. 굶주리며 살아가는 빈곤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부지런히 일합시다. 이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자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